아, 안녕하십니까. 땅의 선물 김미입니다. 아, 오늘도 주말이라 아버님과 그리고 오랜만에 남편이 따라 나왔어요. 영상을 옆에서 찍으면 혼날 것 같아서 멀리서 <laughs> 지금 저번에 이쪽 반쪽 나무 밑에 걸으면 줬는데 오늘 반쪽은 예, 남편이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아, 이렇게 복숭아 나무에 지금 새순이 많이 이렇게 올라왔어요. 오늘 약을 좀 쳐야 돼요. 약 넣는 법을, 약 치는 법을 아버님한테 좀 배워야겠습니다. 물은 얼마큼 넣는다고요? 사분의 일? 아버님 잠깐. 응. 물통에 응. 사분의 일.
그, 그래, 놨다. 그래, 약지자.
좀 더 해요.
삼백이만, 아, 됐다, 그.
그건 뭐예요? 깍지킬. 아버님 그건 무슨 약인데? <laughs>
가수, 나무에,
아, 나무에 주는 거예요. 그 꼭 눌러서 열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약은 아니, 예, 누질해야 돼.
누, 누질해야 되나?
왜냐하면 애들 혹시나 못 열게. 한 컵이라고 돼 있네.
한 컵.
한 컵, 한 컵인데, 어?
한 컵.
좀 더, 좀 더, 좀 더요.
좀 더 해가지고 반좀 내삐려야 되겠다.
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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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됐어요.
아, 됐다, 막, 요, 다, 다, 덮어라.
음.
아, 다, 다, 다 부어도 되겠다.
다, 다 부으, 다 부으시. 이거는 몇, 세 컵.
우와.
한 컵, 한 컵 반.
한, 한 컵 반.
아, 오늘 양의 반만. 아버님 장갑 안 끼고 하세요. 장갑 끼고 하셔야지.
어,
어, 농약 칠 때는 진짜 조심해야 돼.
어이, 됐다. 그러니까, 그, 요만치 반좀 다,
그리고
그거 한 헹구지? 그 헹구지?
컵, 컵.
컵 한 헹구지? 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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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
아버님 컵 헹구지. 예, 예. 그거 얹어
뭐,
그거 놔서.
놔보이소. 그냥 얹어 놔보이소.
그, 그, 그 다음에 또 아시나?
아까 헹구시라고.
어.
오, 소드, 소드. 물.
아니, 멀었네. 반투만 그냥 멀었어.
아, 그렇게 넣고 물을 반통. 음, 그 약 분량이 딱 있네요. 아니, 반통 뭐, <laughs> 아이, 뭘. 아, 밑에 선 있는 건 삼분의 일 선 같은데.
아니, 아니, 아니.
호, 그래도 그만 보고 가 있어. 어.
아이고, 아이고,
어, 어, 물에 희석을 많이 하네, 그죠? 오늘은 물 반통에만 약도 반씩 넣고, 이게 드는 통도 워낙 무거우니까, 예, 우리는 또 전문가도 아니고, 예, 반만 일단 물 반통에 약도 분량의 반만, 예, 넣었습니다. 이게 무슨 약이냐? 에, 예, 나무에 주는, 예, 약입니다.
그, 여기 가고. 우리 뜨거, 뜨거 닦고.
완전히 좀 들어.
네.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많이 섞어. 섞어줍니다. 뭐가, 뭐가 나오는 것 같아 벌써? 아니에요?
나오거든요.
그거 좀 이따 해요. 그러면. 나오면 농약이 나올 거잖아. 아, 아닌가? 아, 당신이 지죠. 에? 당신이 지는 거 좀 배워. <laughs> 언제 아빠? 저기. 당신이 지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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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버님은 아직도 아들을 못 시키십니다. 못 믿어가지고.
자, 자, 일로 와, 와, 와.
에헤.
그래 돼.
예. 일로.
마스크 쓰시고, 선글라스 끼시고. 으아.
와서 오는구나. 어, 틀어야 돼, 그렇지. 아.
응! 와, 우리 앞으로도 막 날라오는데, 아버님 너무 위로를 하, 위로를 하지 마에.
아버지! 아버지! 저, 저쪽에서, 저쪽에서, 저쪽에서.
아휴, 아버님께서는 아직도 저 연세에 아들을 못 시키시네요. 당신이 늘 해왔던 거라고 당신이 하신답니다. 아버님은 의사셨지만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어, 농사를 지으셨기 때문에 농사일 안 해본 게 없다고, 의대 다니시면서도 내가 똥지게까지 다 졌다, 그런 말씀도 가끔 하셨어요. 예. 그래서 농약을 누구한테 안 그래도 부탁을 했는데 그분이 연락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<laughs> 오늘 다 나와서 우리랑 그냥 우리 같이 하기로 이렇게 하고
저건 안 합니까? 아, 이거 안 해요, 이거? 이거?
<clears throat> 이게 새순이 올라올 때 약을 한번 쳐야지, 예, 벌레가 없다면서 지금, 예, 약을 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늘 지금도 집에 이렇게 힘든 일 뭐 이런 거는 아버님이 차 손수 다 해주세요. 예, 그렇게 하시던 버릇이 돼서, 예, 우리는 이렇게 구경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저걸 배워야 되는데, 예, 쉽지 않네요.
음, 음, 농약이 독하긴 독해요. 여기까지 냄새가 이렇게, 예, 올라옵니다. 어. 아, 그래도 오늘 일 많이 했어요. 거름 다 옮겨가 이쪽 밭에는 어, 엄두를 못 냈었는데 오늘 남편이 와서 거름을 다 옮겨줘 가지고 나무 밑에마다 지금, 예, 밑거름을 충분히 이렇게 많이 줬어요. 예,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오, 오는데 올 때마다 이렇게 새순이 나오는 것도 다르고, 예, 이 농 밭이 이렇게 푸르러지고 있어요. 이 매화도 이제 저렇게 펴가지고 벌써 이제 지려고 하는, 예. 파도 여기, 여기 무성하게 이제 꽃대가 올라오죠. 이러면 이제 파는 이거는 못 먹고 씨를 받아야 돼. 예, 씨를 받으려고 파는 이제 이렇게 남겨두고, 어, 새롭게 씨는 뿌렸죠. 씨를 뿌렸고, 에, 에, 아버님은 계속 약을 주고 계십니다. 아, 나무에 열매를 하나 먹으려고 하거나 또 잎을, 에, 잎이든 뭐든 공짜로 들어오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어, 저렇게 다 정성을 들여서 가지 구석구석 아버님 약을 다 쳐주고 계시네요.
네. 아, 피면 안 돼. 어, 피면 안 돼.
모르겠어요. 어. 아유 참, 아버님 약 치는 거 저 솔직히 처음 봤습니다. <laughs> 이제까지 아버님 농사 지어도 늘 수확물만,
아, 바람이 이래서 이래, 이래 보면 이래. 바람.
수확물만 들고 와가지고,
예.
예, 아버님이 이렇게 힘들여서 하시는 거, 어, 아유 정말 죄송하고 감사하고 그래요. 예, 저 바람이 굉장히 방향이 자주 바뀝니다. 예. 저쪽으로도 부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는 가시지 마라 하지.
아, 바람이 많이 분다.
예. 음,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예, 그냥 하나 하나 매년 몇 그루씩 심었던 나무가 지금 총 오십 그루가 넘는 것 같아요. 아, 참. 어, 아버님한테 너무 죄송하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 예. 예, 오늘은 이렇게 농약을 쳤어요. 나무에. 저렇게 해야, 아, 벌레가 좀 죽고 일 년에 한 번은 이렇게 잎이 나기 전에 해줘야 된다고. <laughs> 우와, 지금 저한테까지 날라오네요. 아, 어쨌든 아버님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 주에도 뵐게요. 드디어 남편이 <laughs> 맸어요.
이게 와, 다 다 오노?
그러니까 방향을, 바람 방향을 잘 보면서 몸을 자꾸 돌려.
왜 그까지 니가?
아, 내가 봐줄게. 지금 맞아요.
어, 또 당신한테 가요. 돌아, 돌아, 뒤로 돌아. 어, 옆으로 돌아, 아, 돌아. 아, 더 돌아요, 더 돌아요, 아빠, 더 돌아.
어느 쪽으로?
이쪽으로. 아, 치는 사람은 그게 안 보이는구나. 아, 치는 사람은 이 바람이 잘 안 보이네요. 여기서는 보이는데. 예, 그, 그, 지금은 현재는 그 방향이 좋아요. 그래도, 아유, 구십 세 된 아버지, 육십, 육십 된 아들. 아유, 두 사람 다 보는 거 <laughs> 괴롭습니다. 아, 에이. 빨리 하고 집에 가서 씻어야 돼요. 그래서 이 농약 치는 일은 맨 마지막에 한답니다. 밭에 와서 할 일을 다 끝내고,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 농약 치고. 에이, 참 농부들 고생 많습니다. 아빠, 이번에 그냥 끝내게요. 이번에 끝내게. 너무 많이 주지 마. 이번에 끝내. 이제 더 이상 하지 마. 양 조절해가면서 해.
난 다 왔다, 야, 다 왔다. 아니, 우리 아무것도 안 믿었다. 안 해. 여기서, 어, 여기 다 물었다. 집에 잡아야 돼.
예. 일단 또 남편이 져줘서 고맙네요. 예, 그래서 조금 더 찍었습니다. <laughs> 수고하세요.